안녕하세요. 한신초등학교 과학부장교사 김성수입니다. 설명드리기 앞서 짧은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하실까요?
Can I have something to eat?
Sure thing. Because it's the only edible item I could provide you with from the table.
네, 로봇과 AI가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장면입니다. 금년 노벨상 수상에서 양자역학으로 2명의 수상자가 나옴으로써 구글 한 기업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5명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잠시 10초 정도만 눈을 감고 로봇 AI와 함께 살아갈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눈을 떠주시면 좋겠습니다. 부모님께서 상상하신 미래가 언제 올까요? 생각보다 빠르게 올지도 모릅니다. 제가 게시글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2008년에 한 게시판에 쓰인 글입니다. 휴대폰은 이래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4인치의 화면, 좋은 카메라, 지도, TV 영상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쓰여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글의 베스트 댓글이었습니다. 차라리 노트북을 들고 다니지, 비싸서 살 수도 없을걸? 정확히 8개월 후에 한국에 아이폰이 들어오며 스마트폰 시대가 열렸습니다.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기능들이 되었지요. 기술의 발전은 순식간에 우리 삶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빠른 변화 가운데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두 가지 아이디어 기반의 미래 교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새로운 기술과 상황에 대한 적응력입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저희의 생각보다 매우 빠르게 변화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아이들이 새로운 기술에 적응하는 것은 중요한 능력이 될 것입니다. 사실 저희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훨씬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아기 꿀 엄마 왜도.
네, 제 5살 아들도 코딩이 무엇인지는 몰라도 오케이 구글 노래 틀어줘는 아주 잘합니다. 아이들의 이러한 적응력을 잘 활용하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들이 나올 때 아이들의 교육과 접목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이 사진은 최근 AI 기술을 사용하여 아이들과 수업한 장면입니다. AI와 번갈아 가며 하나의 이야기를 써가는 활동을 했습니다. 아이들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즐거워하고 신기했습니다. 과거 코로나 시기에는 화상 수업으로 대면, 비대면 동시 수업을 선도적으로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서 실시간 쌍방향 수업 거점학교, 메이커 교육 거점학교, AI 선도학교 등 여러 선도학교로도 선정되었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를 소개드릴 차례인데 혹시 이 책을 알고 계신 분 계실까요? 이 책은 해저 이만리라는 소설입니다. 어릴 때 아주 재밌게 읽었었는데요. 이 소설은 주인공이 노틸러스호라는 잠수함을 타고 네모 선장과 함께 세계의 바다를 다니며 사건, 사고가 벌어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소설이 처음 나왔을 1859년에는 대형 잠수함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소설 이후 실제 소설에 묘사되었던 것과 아주 유사한 모양과 기능으로 잠수함이 개발되었지요. 사람의 상상력은 기술의 발전보다 앞서고 이런 상상력은 저희 아이들이 미래를 주도해 나가기 위해 매우 중요한 능력이 될 것입니다. 상상력을 구현해나가는 수업의 예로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아이들은 독서 시간에 지구가 쓰레기로 고통받고 있다는 책을 읽은 다음 레고 스파이크라는 코딩과 실제 조립을 통해서 구동할 수 있는 이 기구를 이용하여 아이들은 재활용 로봇을 교구로 만들고 실제 구동하여 봅니다. 저희는 위와 같이 적응과 상상이라는 두 가지 내용으로 미래 교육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음의 프로그램들이 실행되고 있는데요. 1, 2학년에서는 언플러그드, 오조봇, 햄스터 로봇, 코딩, 사물인터넷 기초교육 등을 하고 3, 4학년은 기초 결과물 산출, 코딩 사고력에 중점을 두고 한글, 파워포인트, 엔트리, 사물인터넷, 레고 에센셜 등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5, 6학년에서는 3, 4학년에 하였던 것을 심화로 발전시켜서 3D펜, 마이크로비트, 레고 프라임 등을 다루며 상상력을 정교한 결과물로 만들어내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또한 특별활동으로 5학년 송암 스페이스센터 방문 교육, 과학의 날 행사 등을 통해 실제 과학 미래 기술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교사들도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계속하여 노력하고 새로운 기술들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은 적응력이 훨씬 더 저희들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의 과학정보교육 교실과 지원 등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AI 메이커 교육을 위하여 새로운 AI실을 만들어 관련 교실이 2곳, 과학실 1곳 등 수업 내용에 맞는 교실을 선택하여 수업할 수 있습니다.